5, 4, 3, 2, 1. 영어는 써니쌤이 답이다. SUNNY 써니와 함께하는 문법 재밌고 신나게 배워보는 거야. 지시나 명령할 일이 있으면 긍정 명령문을 쓰면 되고 뭐 해라. 주어는 없어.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거야. Be 동사를 맨 앞으로, 일반 동사를 맨 앞으로. 날 따라해. Be honest. Hurry up. 금지할 일이 있으면 부정 명령문을 쓰면 되고 뭐 하지 마라. 긍정 명령문 앞에 don't만 붙이면 돼. 주어는 없어. Don't 동사 원형. Don't be shy. Don't do that. 그 다음 청유문 무엇 무엇 하자 제안할 때 쓰지. 긍정 제안문은 let's 동사 원형. 그것 하자. Let's do it. 부정 제안문은 let's not 동사 원형. 그것 하지 말자. Let's not do it. 명령문 주어는 없어. 동사 원형으로 시작해. 뭐 하자. Let's 동사 원형 꼭 기억해.